에베소서 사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읽었습니다. 어, 자녀가 자랄 때 엄마 아빠한테 관심하지 않는다면 좋은 가정이 되지 않아요. 엄마 아빠한테 관심을 갖기 때문에 엄마 아빠도 자녀에게 관심을 가져요. 신앙생활도요, 머리 대신 주님에게 관심을 갖지 않는다면은 엉뚱한 짓을 해요. 그러니까 영적으로 보면은 우리가 교회를 다녀도요, 자기 머리가 세속적이면은 교회에 와서도 어떤 일을 해도 본질적인 것을 벗어나는 말을 하고 일을 해요. 다른 말로 하면 부차적인 가르침에 사로잡혀 있어요. 진짜 관심을 가져야 되, 되는 머리이신 그리스도와 몸인 교회에 대해서 별 관심이 없고, 뭐 자기가 뭐 바쁘다더니 뭐 그죠? 몸이 좀 안 좋다더니 뭐 어? 예를 들어서 뭐 날씨가 춥다더니 뭐 비가 온다든지 뭐 이, 뭐 코로나 때문이라든지 뭐 이런 거 있지요. 그런 것을 그 부차적인 것은 그런 것을 이기고 극복하는 것이 신앙 아닙니까? 근데 그런 것 때문에 나는 뭐 그죠? 어, 뭐, 뭐 예배도 뭐 또 이런다면은 그건요, 하나님 앞에 기본이 아니에요. 그건. 하나님은 자녀가 이 땅에 자랄 때 추우면 옷 더 입으면 될 거 아니까. 더운 옷을 좀 벗고, 그렇죠? 아니면 부채질을 하든 선풍기를 돌리든 환경을 대처해 나가서 이겨나가는 거. 뭔 말인가 알죠? 어린 애만 또 못한 신앙생활을 하는 거. 나이가 또 못한 신앙생활. 그러면서 인정받고자 하고. 그렇죠? 뭐, 무엇에 자기가, 어? 자기 가치를, 권위를 누리고자 하고. 자, 이런 부차적인 거, 우리 생활 속에 있는 부차적인 것은 능히 대처해 나갈 수도 있는데, 그런 것을 핑계에 대는 것은요, 어떤 말을 해도 그거는 진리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헛것을 말하는 거예요. 헛것이 많으면은 목적을 향하여 그리스도의 몸이 되어드리지 못해요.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 되지도 않는 거예요. 왜 우리는 부차적인 것을 많이 강조하느냐? 솔직히 말해서 나를 위하여 고난받으시고, 그렇죠? 우리의 영혼을 위하여 밤새 철야하셨고, 내가 받을 그 징계와 매를 대신 맞으신 그분 생각 안 하는 거예요. 그분 왜 생각 안 하는 줄 아세요? 가치를 마음에 새기지 않기 때문에, 그를 사랑하지도 않기 때문에 그래요. 믿음은 그냥 지식이 아니에요. 주님의 역사를 내가 묵상함으로써 그분의 고통을 내가 내 고통처럼 느껴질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 한 번이라도 살 때 그걸 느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도 모르게 애통하고 눈물이 나고, 한 번도 그런 것이 없다면요, 피상적인 신앙이 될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언젠가 한번 깊은 체험이 필요한 거예요. 이런 체험이 있을 때 이 첫사랑이 무언가를 알게 되고요. 사랑 안에서 진리를 붙잡는 것입니다. 사랑 안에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 어떻게 사랑하는 줄 아세요? 주님이 세우신 몸인 교회와 함께 교회만큼 예수님을 높이고 머리 삼는 곳이 어디 있어요? 어. 교회를 사랑하면 머리 대신 그분의 통치를 받게 되어 있어요. 사랑하니까 사랑하는 자의 일을 하는 거예요. 우리는 봉사라고 하면은 이 봉사라는 그 용어를 사실은 교회 안에서는 봉사라는 용어를 쓰는 게 아니에요. 사회적 용어예요. 봉사는 내가 여유 있고 내가 넉넉하고 내가 힘이 있어 너희들 어? 그죠? 아픈 사람 이렇게 섬겨주고 도와준다 이런 게 봉사지만은 교회적 용어는 알겠습니까? 헌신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 헌신은 뭐예요? 어, 내, 대, 내 대신 고통받으시고 내 지옥 갈 것 대신에 대신 당해 주시고 내 죽음 대신 그분을 어? 죽어주심에 대하여, 알겠습니까? 내가 보답하는 은혜의 만분의 일이라도 보답하는 정신으로 그분 앞에서 사는 자세가 헌신이에요. 그런데 주님 앞에, 그죠? 예. 내 필요한 것은 빚을 내서 쓰면서도 우리 주님 앞에 뭐 헌신하고 싶은 거, 예, 뭐 만 원짜리 한 자리가 들들들들 떨리고 이런다면은, 어? 그거요? 헌신 아니에요. 너는 내가 너를 위해서 죽어준 가치에 대하여 조금도 그걸 못 느끼는구나. 네가 지금, 어? 너 쓸 것은 다 쓰면서 내 앞에, 어? 만 원짜리가 들들들 떨린다면은 그게 무슨 주님에 대한 헌신 자세가 되겠느냐 그 말이야. 어. 거지, 거지가 오면 적선해 주는 정도 되겠지. 그리고 조금 봉사해놓고, 그죠? 내 안 알아주네. 하, 내 이만큼 하시면 됐지. 이런 사고방식 갖고 있는 거죠. 이게 다 미성숙에서 오는 거예요. 애들이 조금 해놓고 엄마 아빠 내 말해낸 게 용돈 더 이런 걸 하는 거고 비슷한 거죠. 빨리 이 애들 수준을 빨리 벗어나야 미혹자를 이길 수가 있어요. 그런데 사단은요, 자라는 아이들에게 끝없는 유혹이 뭐냐? 육, 육신적 나이의 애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영적 미성숙을 말하는 겁니다. 보편적인 이 친구들끼리 같이 있어도요, 친구들 속에는 나쁜 짓 하는 친구도 있어요. 거짓말하고 남 먹고 훔치고 담배 피우고, 어? 막 술 먹으러 가자 하고 막 중학생 때부터 해 그런 거래요. 어. 그러니까 의식이 좀 깨어있는 사람은 그런 친구를 멀리해야 되는데, 나중에 그들과 어울리다가 거기서 빠져나올 수 없는 뭐 일진 같이 조폭들은 막 그런 구성 조직이 되어버려요. 교회도 그래요. 교회도 진리이신 그리스도와 그의 몸을 위해서 신앙생활 해야 되는데, 응? 쓸데없는 것을 모여갖고 막, 막 그저 모여갖고 막 시닥거리면서 목사가 어떻게 하고요, 무슨 교회가 어떻고 막 계속하면서 필요 없는 소리도 막 해야 돼요. 그래 키키키 웃고 막 재밌다고. 그게 수의 영이 있을 수가 없어요.
주의 날은 거룩한 날이죠. 거룩한 날에 내 육에 내 몸의 소욕을 함부로 말해야 되고 그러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예비주일은 뭐냐? 그러면 토요일이라고 하는데 한 주 동안 욕하고 잘못된 이런 것들이 그날 회개하고 오는 날이에요. 어, 주일날 내가 주, 주의 날을 그르칠 수 있는 것들을 미리, 예? 마무리하고 오는 날이야. 그런데요, 주일날 와서 예배, 아, 예배 빨리 마치고 어디 가야 되는데 뭐, 뭐, 뭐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 준비 안 된 사람이에요. 무슨 헌신이 준비되고 예배가 준비됩니까? 자격 미달이 되는 거예요. 어, 세상 구조가 안 믿는 사람하고 살다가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그런 상황이 오면은 주님 앞에 주여 오늘 내가 주의 날을 온전치 못합니다마는, 그렇죠? 나아만 장군처럼, 나아만 장군이 어떻게 했습니까? 이스라엘의 병이 낫고 난 뒤에 이스라엘의 흙을, 그죠? 예, 짐승에 싣고 가면서 엘리사에게 부탁하잖아요. 왕이 신당에 들어가서 경배할 때 장군이 내가 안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이것을 어? 용서해 주시라고 봐달라고 그렇게 하니까 엘리사가 가거라. 네 행편 내가 안다. 어, 죄스러운 마음이지만은 그러나 내가 흙을 갖고 가는 겁니까? 이 흙이 뭡니까? 하나님 나라의 본질의 땅을 내가, 나라와 본질의 땅을 내가 이 믿음의 증거로 하나님을 내가 섬김을 나타내는 거예요. 우리가 주일날도 결혼식도 있고 무슨 일이 있잖아요. 알겠죠? 그 나아만 장군처럼 그런 정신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미안한 생각해야 되는데 거기 당연한 게 뭐 자랑스럽게 막 말하고 있는 거야. 그게 부끄러운 줄 모르고. 이게 다 미성숙에서 오는 거예요. 그런 걸 자랑스럽게 그러면 금방 물들어갖고, 그죠? 오, 나 공에 손님 온대, 뭐야. 지 자랑스러워 하는 거야. 이 되게 부끄러운 짓 하고 있으면서. 그래서 그런 것들은 살그머니 이야기하고 살그머니, 그죠? 자랑되게 하면 안 돼요. 먼지나게 하고 그러면 안 돼요. 뭐 먼지나고 이런 옷을 와가지고 털면 안 되죠. 밖에 나가 털어야지. 집안에 털면 안 되죠. 하나님의 집을 깨끗게 하는 것도 그래요. 더럽히는 것도 말, 깨끗게 하는 것도 말, 먼저 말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와 교회로부터 벗어나게 하는 교리, 그리고 의견, 행편처지, 당연한 것처럼 하면 안 됩니다. 예. 근데 우리는 뭐 거기 당연한 것처럼 함부로 말해야 되고 하는데요. 예수님 당시까지도 그래요. 기준에 모자라는 것이 성전에도 들어갈 수 없고 연락되지 않아서 소경, 피부병개, 그렇죠? 예, 뭐 안전병 이런 사람 다 못 들어갔어요. 기준에 모자란다는 거예요. 연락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성전 안에 들어와가지고 쉽게 말해서 그짓거리 하고 있으면서 어, 안 되겠죠. 그럼 성령을 소멸하는 거예요. 우리 개인 한 사람이 성숙해서 영적인 자기 분야의 영적인 인도자가 되면은 성령의 강건한 역사가 함께 있는 모든 분들에게 공급되게끔 하는 매체가 돼야 돼요. 매체, 촉매제가 돼야 되는 거죠. 자, 우리는 이제 알았습니다. 부차적인 것이 주된 것인 것처럼 말해서는 안 된다. 어쩔 수 없는 믿지 않는 세상에 살다 보니까 부차적인 것이 많지만은 그거는 소문나고 매스컴 타지 않아야 돼요. 여러분, 쓰레기통 버릴 때 그죠? 다 끄집어내갖고 그죠? 어, 그 썩은 냄새 나는 것들 다 펼쳐놔요. 냄새도 못 나오게 주둥아리까지도 어, 묵히잖아요. 그래서 어, 살그머니 그렇게 처리하잖아. 화장실은 즉각 즉각 물 내리지. 물값 아까우니까 한 달 정도 모아놨다 내려요? 아니잖아요. 근데 이게 그죠? 소변인지 대변인 줄 모르고 말해야 되는 거예요. 이 더러운 걸 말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집에서. 그래서 사순절 기간 새벽기도 나오시니까 여러분들은 좀 느끼기나도 하지. 그죠? 사실 보면 예배 때도 그죠? 헛된 소리는 하고 있는 사람도 있지. 참 나이값 못하는 그런 사람도 있지. 사순절 기간이니까 내가 이런 게 이야기하는 거지. 그러면은 어떻게 해요?
가까이 있는 분들이, 예? 터치를 해줘야 돼요. 내가 터치하면은, 어, 내가 이래도 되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깨우치지 못하고 오히려 농담조로 생각해요. 어, 머리를 더럽히면은요, 어? 지체도 더러워지게 돼 있어요. 우리는 이제 부차적인 것보다도 그리스도와 접촉해 하는 삶이 필요하고 그리스도의 몸을 건축해 하는 삶이 필요하는데 그것은요, 말의 변화에서 이루어져야 되는 겁니다. 말의 변화에서. 진리를 다루는 것은요, 저절로 형성되는 것이 아니고 입에 들어가는 음식도요, 저절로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 생선 한 마리를 잡아도 비늘을 치고 지느러미를 자르고 안에 내장을 하고 다 씻지요. 어, 세상에 있는 온갖 먼지 묻고, 어? 온갖 잡소리가 묻어있는 거 교회 와가지고 그냥 펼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거 펼치면서 희낙낙거리고 재밌다고 그래서 하고 있어요. 그러면 무슨 주님이 생각나며 그리스도의 내가 몸에, 에? 사명과 사역을 어, 이루는가? 전혀 그래 안 돼요. 그래서 십사 절의 말씀처럼 이제부터 어린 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그랬죠. 어린 아이는 아까 뭐랬습니까? 어린 아이는 바람에 파도에 이리저리 밀리고 요동합니다. 어. 파도와 바람이 뭐인 거 알죠? 각종 가르침이, 각종 말들은 바람과 같아요. 그리고 각종 행동 있죠. 행동은 실행을 파도와 같은 거예요. 파도와 같아요. 어. 여기 이제 예배 드리고 모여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야기합니다. 오, 여름에 좀 있으면 여름 됩니다. 아이고, 수고합니다. 하고 막 아이스크림 한 개 다 좀 여기서 막 뜯어갖고 막 먹고. 그러면 그럼 실행이죠. 파도예요. 말은 바람이에요. 그러면 딱 그러면 어떻게 성전에서 그런 거 나누어 줍니까? 이거 왜 만들어 놨습니까? 그러면 설명을 해줘야죠. 아니, 어떤 교회 간게 그러더라. 음. 다른 것도 핑계 대갖고.
개척교회 보면요, 거기서 묵고 거기서 하고 막 그렇게 합니다. 애 때는 그 자리에 오줌 싸고 똥 싸고 한단 말이야. 그럼 성장하면, 그렇죠? 화장실 따로 있잖아. 밥 먹는 자리 따로 있고 잠자는 자리 따로 있잖아. 이거 뭐 깨어나지를 못하는 게 사고방식이요. 좋은 지도자가 되어 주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떤 것은 성경을 인용해가지고 성경을 인용이 웃기기로 해요. 예. 성경도 아기, 아기가 먹는 것이 있고 단단한 거, 성숙한 자가 먹는 것이 있는데 아무거나 끌어다 갖다 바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온갖 잘못을 해놓고 하나님은 사랑이시니까 다 용서해 주시잖아요. 이렇게 다 또, 또 띠발라. 속지 마세요. 이게 성경을 인용한 사탄의 회색 전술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얗지도 않고 까맣지도 않게끔. 그래서 그죠? 뭐 사랑이니까 봐줘야지. 이게 은혜지. 그걸 허용하면은 그 다음부터 더 심한 것이 들어와요. 그러면 그리스도가 공급되지 않습니다. 오랫동안 그런 식으로 신앙생활을 해왔기 때문에 그런 사람 말을 듣고 믿다가는 물속에 그 속에 보면요, 바위가 있는데 그게 청태가 끼어. 발에 같은 게 묻어있는데 그 밟으면 얼마나 미끄러운지 아세요? 그거 믿고 밟았다가는 퐁 하고 다 빠져요. 이런, 그죠? 반석이 되지 못하는 이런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런 것이 그리스도와 교회를 벗어나게 하는 겁니다. 분명히 그랬습니다. 주님을 따르는 제자들에게 내가 너희를 부른 것이 뭔지 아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교회를 세우리니. 교회 속에 음부의 권세가 들어앉아갖고 그리스도와 몸된 교회가 안 되게끔 만드는 거예요. 어떤 면에 한국 교회가 그러니까 이렇게 막, 그죠? 예, 중국에서 그죠? 막 수입돼 들어오고 막, 막 그러는 거 아니요? 어, 중국 보세요. 중국 막 교회 다 없애버리잖아.
교회가 계속 이렇게 밀려가면요, 어느 날 요거 다른 것으로 또 바꾸는 거야. 막 요, 요거, 응, 어, 끄집어내서 문제 일으키고, 요거 끄집어내서 문제 일으키고. 여러분, 코로나 확진은 공무원들이 가장 많이 걸려서 사실은요. 하나도 발표 안 되잖아. 교회 한두 개 그거 갖고 막 대서특필하고 공무원들 걸리는 거 한 사람도 말 안 하고 있잖아. 공무원들 그럼 나오지 말아야지. 그런, 그런 식으로 하려면은. 육만 개 교회에서 한두 개 교회 때문에 전 교회를 다, 어, 일주일에 한 번 드려도, 드리는 예배까지 못 드리면서. 어제 그 영상에 그 서귀포 교회 그 성도님이 그랬지요. 거기 막 퍼져가 놓으니까 뉴스 봤지요? 어? 공무원들 마스크 하고 이미다 그리 앉아. 이따 이시 이제서 나중에 나오는 거야. 어. 법을 만들라고 하면서 그건 자기들한테는 적용을 안 시키는 거죠. 정부라는 감투를 가지고, 그렇죠? 그게 국민을 위한 것처럼 하지만은 곰곰이 생각해 보면요, 그 속에 중국처럼 교회를 없애려고 하는 어둠의 영들이 얼마나 역사하는지 잘 깨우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전혀 못 느끼게 어, 사회적 여론과 조건이 합당하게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 성도들은 어, 거기 성경보다 주, 주, 주님 나라보다 더 귀중하고 왜 나라에서 그러는데 왜 그래 안 합니까? 막 그러는 거예요. 부탁합니다. 그리스도와 몸된 교회 밀리거나 흔들리게 되면 목적을 상실하게 됩니다. 시진핑이가 어? 일개 지방 관리였지요. 지방 관리가 교회를 이용해가지고 지지를 많이 얻, 시진핑이 잘생겼잖아요. 예, 잘생겼어. 그죠? 어, 교회가 많이 시진핑이가 공산화되는데 많이 도와주는 역할을 해, 했어요. 왜? 처음에 교회판에 섰거든요. 그러니까 막, 막 들어갔잖아요. 막, 교회가 막 들어가지고, 그냥 교회가 엄청 커지니까 그때부터 이제 없애는 거죠. 이용해 먹는다 그 말입니다. 선거도 그런 식으로 이용하고, 속지 말란 말이에요. 근본 자체가 거듭나지 않았잖아요. 예.
막 교회 막 좀 잘해주고 이렇게 하면 그, 그냥 아이고 우리 편이구나. 아니야. 속지 말아야 돼. 그래서 우리는 달콤한 것에 넘어갔던 아담과 하와처럼 하지 말고 진리를 붙잡읍시다. 근데 진리가 유지되는 방법은요, 무엇보다도 나를 구속하신 그분을 우선으로 사랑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 생명으로 나를 구속하신 그분을 빼놓고 욕망의 어떤 이익, 이익 때문에 사랑한다면은 우리가 그들에게 잡히게 돼 있어요. 오늘도 사랑하면 교통합니다. 기도한다는 뜻이에요. 되도록이면 집에서는 그죠? 찬송하고 가족이 예배 드리는 거 바쁘지만은 십 분이라도 할 수 있겠죠. 십 분 못 드려? 그렇잖아요. 그리고 아빠가 한마디 기도하든 엄마가 한마디 기도하면 하건 어? 엄마 아빠가 자식들 딱 때리고 안수기도 탁탁 해주면서 그죠? 예. 오늘 되게 말 안 듣는 자식 있으면 깍, 깍 붙잡고 머리에다가 안수로 좀 진하게 해요. 응? 주여 이 자식 이렇게 몇 번 하면 이, 어, 머리가 탁탁 깨어난다고. 아빠 왜 세게 때려? 그러니까 아니야, 주님이 너를 너무 사랑해서 그런단다. 어. 그, 하려고 하면요, 사단이 못하게 해요. 십 분도 시간 못 내게 만들어요. 아, 더 피곤하고 막 바쁘고 막 짜증스럽고 그렇죠? 한번 이겨보세요. 그것만 해도요, 예? 사람의 사고방식 속에, 예? 있는 그리스도에 대한 정신을 무너뜨리는 욕, 욕구가 많잖아요. 훨씬 달라져요. 처음에는 막 싫고 막 그렇지만은 부모가 이기면 자녀가 길들여져요. 근데 자녀가 크고 난 뒤 붙잡으려고 하면 부모가 당해요. 안 되죠요. 예. 오늘 여기 보세요. 얼마나 복된 자, 자녀 아닙니까? 예. 큰, 뭐, 뭐, 큰, 그죠? 비전을 두고 이렇게, 그죠? 이, 이 장남을 꼭, 꼭 데리고 나오는데 보니까, 어, 좋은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예. 오늘도 주님과 교통함으로써 우리의 기도의 초점이 주님과 교통함으로 주의 사랑을 알고 본질인, 진리의 본질은 그리스도와 교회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왕국을 이루어가는 거니까 여기에 이탈되지 않는 오늘 우리의 삶이 되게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이의 차원에서 빨리 깨어나게 해주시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